No 이라서 박수가 작은 입자를 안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정말 큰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동 입자 박수가 더 많이 나가실까요, 신랑님 일자 나오고 계십니다. 네, 한생 손을 잡고 네 신랑님께서 한번 안아주세요. 아유 좋아요 무사히 장 도착이 됐습니다. 반지를 한번 전달하시고요. 네, 우리 화동은. 대장을. 근데, 오늘 부 친구에게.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Okay. Okay. 왜, 로제? 왜, 예, 왜, 왜, 왜 yeah, sir. I don't know what is that I always i n k water. Oh. Okay. Okay. There is a thing. i about that. Oh. Something. f o o 오, 뭐 마파설? 응? 샘플이 괜찮아. 요왜 이러지? 나안 앉아. 응. 뼈 트라이거저. 뼈 라이더라 했는데 안 나네. 우웩. 제대로. 아, 좀 보겠어. 잘하랬네. 이거 봤어요? 왜 이런 거야? 민자씨는 이거 필리핀 국기라고. 에? 네? <laughs> 모르겠네. 왜 동글동글하게 됐지? 왜 이렇게 됐지? 네? 아. 애슐리야? 아, 그런가 봐. 정리, 그래도 해놨다. 와! 이렇게. 깔끔하다. 야, 그래도. 없는 동안 정리를 깔끔하게 해놔서. 어. 엄마! 어, 이 정도면 진짜 엄마! 엄마! 응? 여기 오빠야, 여기 올라가자. 오빠 올라갔어? 아, 이거 덧대 놨네. 어. 저기 저렇게 돼 있네. 아. 생각보다 크게 지었네? 크게. 3주 만에 왔나요? 한달 만에 왔나요? 거의 한 3주? 3주, 3주. 된거 같아, 3주. 3주 만났는데 집이 깔끔해졌어. 근데, 없는 동안 또 이것저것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이따가 빈자식 얘기를 해봐야 될것 같은데. 응. 응. 근데, 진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놔서 좀 답답함이 좀 덜해요, 이제. 볼 때마다 너무 지저분하다 생각했었는데, 응. 다시 보니까 너무 좋죠. 괜찮네. 실제로 진짜 깔끔하게 해놔서 오히려. 신경을 안 써도 될것 같아요 우선 비트는 하나씩 하면 돼요. 음. 아 여기는 다 죽네 잔디가. 어쩔 아. 수 없어. 빨았는데 다 죽었어요. 보복 고구마 반, 밤 고구마 반. 호박 고구마만 가져가고 싶어 노란 색깔. 음잘 자라네. 진짜. 아 근데 운사의 버린 띠. 오린티 오. 린일어로와이어셔어 가운, 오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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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라. 나케라 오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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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케라. 오케라. 빌라 오케라. 오케라. 아아라 오케라. 아케라 오케라. 오라7케라오라오케오 아, 그럼, 오케라, 유스? e 오케라, 그래? 아, 예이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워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 아, 롱타임 아, 그럼 problem. No problem. 아, 그노 프라블럼? 그래? 아, 그래? <laughs> <laughs> okay, 아, 그래? Okay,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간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세발자. 보이. 반 이게 왜 라해졌고요? 하나인데. 까니스르께. 자노 이르 어. 나무만 봤다이. 야, t n e I don't know. It's my. 노. 노베무 아, no? <laughs> 약간 병, 병충해 그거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 좀 하고, 약, 영양제 한번 다시 줘야 될것 같고, 아저씨가 저거랑 이거 물어봐준다 그랬거든. 그 주인한테 가서. 그거 하면 되고, 전기를, 선을 아저씨가 교체를 했대. 어, 그래? 그래서 오래되고 그래가지고, 그 지금 그냥 전기 똑같이 써도 된대요. 어, 그래? 아기 <laughs> 꼬리띠. 아, <laughs> 오래되요 오케 어. 아, 여기 로 파이어 파이어. 아, 이게 파이어. 아, 와이. 여기 전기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돼서 조만간 알렉스 만나서 한번 얘기를 해 해야 될거 같아요. 빌라카몬스 분티스. 아이고 아이고. 대디디 사콘서. 디디 사양. 가나하코 분티스. 나안. 아, ,發. coming, uh, a c o And then six months, within six oh, months, buntis, and then delivery. How long? How long? How long? h o long? How long? How long? How long? How long? How long? How long? h i w long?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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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 g How l n g How long? long? How long? h n g How o n g How long? How o n g How long? How long? How long? How l n g How long? How long? h o long? o w long? w long? h o n g How l o n How long? How long? How o n g How long? h n g h o n g How long? How long? h w l o n l o n o w l o g How long? How long? h o long? How n g How l o n How long? How long? How o g h o How l n g How long? How long? How l n g How n g How o n g o w long? h n g How long?

응. 오람미 까요바! 진짜 아, 맛있었어! 아, 아저씨 여기도 다 치워놓으셨네 아마 아트펠마 뭐다다 다 같이 했을 거예요 아. 그쵸. 이거는 원래 그 계약사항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응. 저희가 이집을 하면서 이 알렉스가 여기다가 자기 그러면 칠 공간 해도 되냐, 그래서, 어, 얼마든지 괜찮다. 어차피 저희도 외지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알렉스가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하는데, 생각보다 조금 크지만, 상관없습니다. 병아리들이 많이 컸나? 아빠! 응! 아빠 병아리 구경하러. 병아리 컸어. 컸어? 와, 병아리 엄청 크네. 그래? 어. 열다섯 마리래요. 어, 많이 컸네. 오랜만이다, 어, 너네도. There, 어. 이거 뭐야? 네, What is that? 이거 이거. 아, y e 그 뿌리 뿌리 그거. 아, 어. 오, 오. Oh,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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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어디있어? 저기저기 하얀거 어디? 하얀거 하얀거 빠빠 아빠? 아빠가 다요 아니요 아, 바빠. 바빠? 아, 예. 아 이게 어디 산다는 게 진짜 중요한 게 너무 좋아 여기 오니까 <laughs> 그리고 지금 솔직히 전좀 춥거든요 아 맞아 이, 이 지금 좀 쌀쌀해지는 계절이 돌아왔어요. 네, 지금 바람이 좀 부는데, 예전에 바, 부는 바람이랑 좀 다르게 착착 좀 약간 차갑, 찬... 어. 찬 바람이 불거든요. 그래서 긴팔의 계절이 돌아왔다. 마드리 <laughs> 까까오네와우마드리우우우우까우우우이우우우우우우우우까우우우우 와우. <laughs> <마들이 깎아오? 웃음> 음, 이걸로 숯 <laughs> 아저씨 진짜 진짜 열심히. 빠빠라 셔. 아. 어. 시아코, help h e 누. h e 누. help 누. 가운데 있어? 많이? 응. 가로? 응. 어디냐? 사양 아니야? 꼬야? 니가 사양 그래? 아니야. 사양이야. 트레이너 뭐? 학원. 오늘 학원 <놀람> 갔더니 응. 학원 선생님이 오늘. 소문자 B랑 D랑 배웠는데 네. 알죠? B랑 D가 비슷, 비슷해 보이고 헷갈리잖아요 네. 오. 근데 이제 계속 선생님한테 이게 왜 다른 글자예요 하고 너무 호기심 많게 물어봤다 이런 아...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끔은 그 호기심이 부러올 때도 있다 <laughs> 이제 점점 호기심이 없어지잖아요 어. 아빠 여기 옥수수 먹을 거야 오. <laughs> 와. 이게 오오 알이 벌초 차네. 음. How to cook? Just boil. Water, mom. Water and boil. Till i g u t s e a Water, b u t a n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냥 해서 먹으라고 나눠주잖아요? 뭐 그럴 때마다 좀, 뭐라 고해야 되지? 잔잔한 감동이 늘 있긴 하더라고. 요 배울 점도 많고. 음, 되게 뭔가 귀한 건데. 오늘 이거 끓여서 먹어야 되겠다. 사이즈도 딱이에요. 바이바이. 또 저기, 상우야.